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옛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옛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우리 기독교의 새로움의 시금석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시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이신 줄로 믿습니다. 바로 그 십자가를 통하여서 우리의 새로움의 시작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왜냐, 죄로 인하여서 죄로 묶여져서 그 율법에 묶여 있어서 우리가 자유롭지 못하고 새로워지지 못하는 그 삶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섬으로 말미암아 모든 죄에서 우리를 속량하여 주시고 그 죄의 저주에서 우리를 자유케 하여 주심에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로 우리를 새롭게 하여 주신 것입니다. 그러니 이 놀라운 변화는 우리의 외적인 삶이 변화되기 전에 먼저 우리의 심령이 변화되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삶이 도덕적이고 윤리적인 모습으로 변화되기 전에 우리의 심령이 새로워져서 우리가 사는 이유와 사는 목적이 달라지고 우리의 삶의 소원이 달라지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마음에서 <clears throat> 일어나는 놀라운 복음의 역사가 바로 우리의 삶을 변화시켜 주시고 우리의 환경을 변화시켜 가고 이 나라와 민족을 변화시켜 가고 전 세계를 변화시켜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그 변화는 우리의 마음에서 이루어지고 그 변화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이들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첫째로는 이 십자가를 통해서 나는 죽었다는 선언을 하고 계십니다. 여러분의 복음은 우리가 죽었다라고 선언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놀라운 고백 아닙니까? 사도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기 시작하는 거예요. 나를 위해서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보기 시작하는 거예요. 실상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이 당연하다라고 생각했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멀찍이 그것을 바라보면서 예수의 죽으심을 인정했던 사람이 바로 바울이었습니다. 그러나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뒤로 늘 그 십자가를 생각하는 겁니다. 늘 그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 죽으심을 바라보면서 늘 그 십자가를 묵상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런데 놀라운 변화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보고 또 보고 또 묵상하고 또 묵상할수록 그 십자가에 달리신 것이 예수가 아니라 바로 자기 자신이었음을 깨닫기 시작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은 참으로 우리 신앙인들이 가져야 할 귀한 마음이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이요, 예수 그리스도는 거룩한 대속의 은혜를 통하여 대속의 은혜를 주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달리셨습니다. 그런데 그 대속의 은혜가 사도 바울을 통하여서 놀라운 율법과 죄의 속박에서 자유케 하시는 은혜를 허락하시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십구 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면 이렇게 되어 있는 겁니다. 내가 율법으로 말미암아 율법에 대하여 죽었나니 이는 하나님에 대하여 살려 함이라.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
여러분이 살고 싶습니까? 여러분 정말 살고 싶습니까? 그렇다면 사도 바울이 경험했던 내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라고 하는 이 놀라운 체험이 우리 안에 일어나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이 놀라운 복음을 증거하게 되어진 그 이유는 예수 십자가를 보는 거예요. 나를 위해서 죽으신 예수를 보는 거예요. 그런데 그 예수를 보면 볼수록 예수 뒤에 감춰진 자기 자신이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우리의 모든 저주와 우리의 모든 질병과 우리의 모든 죄악과 우리의 모든 허물을 끌어안고 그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보면서 바로 자기 자신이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랬을 때에 이 사도 바울이 고백하는 거죠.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구나. 이 놀라운 비밀을, 비밀을 이 사도 바울이 깨닫게 되어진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불순종하였을 때에 하나님이 모세에게 명령하죠. 너는 놋으로 뱀을 만들어서 장대에 매달고 그것을 높이 달아라. 그러면 그것을 보는 사람들마다 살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민수기 이십일 장 팔 절에 나오죠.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야훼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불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매달아라. 물린 자마다 그것을 보면 살리라. 아멘. 여러분, 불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매달아. 물린 자마다 무엇을 보면? 그것을 보면. 무엇을 보면? 그것을 보면. 여러분, 그것이 지칭하는 게 뭘까요? 여러분, 단순히 놋뱀일까요? 여러분이요, 지금 성경에 이야기하고 있는 그것을 보면이라고 하는 그 그것은 단순히 모세가 형상으로 만들었던 그 놋뱀이 아니라 그 놋뱀이 상징하고 있는 자기의 불순종과 자기의 죄악과 우상의 섬김과 하나님을 배역하고 하나님을 배신했던 자기 자신, 그 자기 자신이 이렇게 죽을 수밖에 없는 그 존재라라고 하는 것을 그 놋뱀을 통해서 보는 자마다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역사가 일어날 것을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그 놋뱀이 바로 당신 자신이며, 그리고 내가 달린 것은 바로 너희와 함께 십자가에 달리기를 원한다라고 주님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님들이요, 우리가 예수의 십자가를 바라봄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나와 함께 달리신 예수를 볼 수 있어야 돼요. 십자가에서 도망친 제자들이 아니라 사도 바울이 고백하는 것처럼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 이것은 단순한 믿음이 아니라 십자가를 본 사도 바울이, 십자가를 묵상하는 사도 바울이 그 모습에서 자기 자신을 발견하기 시작한 거예요.
여러분, 바로 이, 이 놀라운 사실이 경험되어질 때에 정말 복음으로서 복음으로서 변화되어지는 놀라운 은혜를 이루게 되어지는 거예요. 바로 그때에, 그때 우리의 삶 가운데 이루어지는 놀라운 두 번째 변화가 무엇입니까? 내 안에 예수님이 살기 시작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내가 예수와 함께 죽지 않으면 절대로 예수님은 내 안에 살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구약의 성령의 세례는 늘 그 위에 임하는, 그 위에 임하는 성령이셨지만 신약을 통해서 임하는 성령은 내 안에 들어오는 성령이세요. 여러분, 그 차이가 어디서 이루어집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죽는 그 사건을 통하여서 내 위에만 머물러 계시느냐, 아니면 내 속으로 들어오시느냐, 그 놀라운 변화가 이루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이십 절 말씀을 보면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그런즉. 여러분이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못 박힘이 없으면 이 다음 구절이 나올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런즉, 그런즉 이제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같이 읽습니다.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그런즉, 그런즉. 여러분요, 그런즉 예수가 살기 시작하는 거예요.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 절에 우리에게 말합니다. 그날에는, 그날에는. 여러분, 그날이 언제예요? 아무 날이, 아무 날이 아니라 그날, 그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시고 나와 함께 십자가에 죽으신 그날, 그날 성령이 우리 가운데 감동하여 주실 때에 내가 아버지 안에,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있는 것을 너희가 알리라. 할렐루야. 하나님의 이 놀라운 복음의 역사가 우리 안에 이루어질 수 있는 것, 이것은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기 때문에 이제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사는, 내 안에 예수가 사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복음의 역사는 내 외적인 일들이 변화되기 전에 내 안에 내 심령이 변화되는 거예요. 내 심령 안에 하나님의 성전이 지어지고 내 심령 안에 세워진 그 성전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시며 예수 그리스도께서 말씀하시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운행하시는 일들을 경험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에스겔 삼십육 장 이십육 절을 통해서 말씀하시죠. 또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되 너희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라.
그러니 내 안에 임재하는 하나님의 거룩한 은혜를 경험하지 않으면 여러분이요, 우리가 하고 있는 이 모든 것들은 종교의식에 지나지 않고 종교 생활에 지나지 않는다라고 하는 거예요. 죽음보다도 강한 것은 사랑이라고 말합니다. 예수의 사랑은 어떤 사랑이었습니까? 우리를 위해서 죽으신 사랑이에요. 그러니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과 예수 그리스도의 그 부활의 신앙이 우리 심령 가운데 있는데 우리가 무엇을 염려하고 무엇을 근심하며 무엇, 무엇 때문에 슬퍼할 수 있겠습니까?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한 그 부활의 사건, 그 부활의 은혜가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살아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할 때에 마지막 세 번째로 이 본문이 우리에게 선포하는 것은 이제 믿음 안에서 사는 존재가 됐음을 선포하는 거예요. 오늘 이십 절 말씀입니다. 이십 절 말씀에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할렐루야. 여러분이요, 정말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순간에 삶의 의미와 삶의 목적이 달라지기 시작하는 거죠. 여러분이요, 이 세상은 자아 성취를 위해서 살아가는 삶 아닙니까? 늘 자기의 자아를 성취하기 위해서 살아가는 거예요. 그리고 자아 성취성을 알기 때문에 모든 상업의 초점은 자기 만족, 자기 성취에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뭘 들으면 뭔가 좀 내가 된 것 같아. 그래서 뭔가 들게 하는 것이 바로 이 세상의 상업 아닙니까? 내가 뭘 좀 차면 내가 뭘 된 것 같아. 그래서 아, 머리야 하면서 어? 자기 자신이 된 것, 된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주게 하는 것, 이것이 상업이에요. 내가 뭘 입으면, 내가 뭘 걸치면, 내가 뭘 가지면 내가 무엇이 됐다라고 하는 그런 성취성을 주는 것이 이 세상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정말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순간에 내 삶의 의미와 내 삶의 목적과 내 삶의 뜻이 달라지는 거예요. 여러분, 실상 우리가 예수 믿지 않고 성장했다면 늘 나 중심 아니겠어요? 여러분, 자녀들 키우면 알죠? 여러분, 아이들 키울 때 가장 좋을 때가 언제였어요? 뱃속에 있을 때. 뱃속에 있을 때는 내 마음대로 데리고 다니잖아요. 그런데 이 뱃속에서 나오기만 해보세요. 지 마음이에요, 지 마음. 손잡고 가더라도 어느 순간인가 손을 탁 떨칩니다. 그리고 자기 혼자 간다는 거예요.
뭐 도와준다고 해도 다 자기가 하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 어렸을 때부터 자기가 하겠다라고 하는 자아의지성을 통해서 평생을 사는 거예요. 그러니 나이가 먹으면 먹을수록 자아중심적인 삶을 살기 때문에 며느리하고 시어머니하고 싸우면 누가 이겨요? 며, 시어머니가 이기는 거지. 왜? 자아중심적인 삶을 한 살이라도 더 살았으니까. 여러분, 부딪혀서 며느리가 이길 수가 없는 거죠. 여러분이요, 우리 믿음의 삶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우리의 신앙도 예수를 믿는 것은 늘 자기를 죽이는 거예요. 내가 죽고 예수가 사는 것이다. 내가 죽고 예수가 사는 것이다. 그래서 예수를 오래 믿으면 오래 믿을수록 자기 자아를 깨뜨리는 일들이 더 많아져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나 사랑하는 성도님들이요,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 이제는 내 자아가 깨지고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자기 자신을 버리신 그리스도 안에서 사는 것이라. 그 삶의 의미와 목적이 달라지는 거죠. 여러분요, 우리가 살아가는 삶은 내가 예수를 통하여서 내 자아 성취를 이루기를 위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를 나의 삶의 목적, 그 목적을 성취하는 도구로 삼는 것이 아니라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예수 그리스도, 바로 그분을 위하여 살아가는 삶이 우리네 삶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육체 가운데 내가 사는 것은 그 육체 가운데 사는 그 이유가 바로 주님을 위한 삶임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나를 위한 삶이 아니라 예수를 위한 삶, 매일매일의 삶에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 달려 죽고 이제는 내 안에 계신 예수가 사는 그 거룩한 삶의 은혜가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일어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